파티를 열어볼까?
파티를 열어볼까? <laughs> 어, 존나 개멋있네. 같이 죽는 것 봐. 어벤져스 assemble 해봐. 칼 들어. 야, 돌격, 돌격. 체계적으로 쏴라, 체계적으로. 가자! <laughs>
음, 칼이 최고지 역시.
뭐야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이거 맞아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손가락 살쪘대. <laughs> 손가락 살쪘대. 죽어라!
오멘 뒤돌았어요. 비.
벌벌 떨어라. 더 잘 숨었어야지.
어?
오멘 살아요 지금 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에이스 쌉각. 아.
어, 뭐야? 아! 때리고 있었는데!
수비팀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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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붙어줘, 붙어줘, 붙어줘.
구슬 깔게, 구슬 깔게.
네.
시야를 훔치겠어.
문 닫았어. 뭐야? 왜 여기서? 한 컷.
Heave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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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ven들, heaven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소박에 피, 소박에 피.
Heaven, nice, nice.
네.
아, 나 멋있는 거 쓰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 존나 깔끔했다.
궁극기가 준비됐어. 기생 중단. 스파이크 설치.
이 녀석들 다 어디로 도망간 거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에이스? 마, 에이스 달라! 마, 에이스 달라! 에이스 마렵다, 이거. 마, 어디 있나? 아! 나이스!
아, 눈치 없네.
아, 유튜브 고마워요.
Nice.
아, 칼바. 야, 그냥 가자.
다시 가나.
아니. 야, 나 물려 죽었어.
어.
오케이, 오케이.
야, 야, 격자, 격자.
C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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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T.
쇼티, 격자, 쇼티.
격자, 격자 하나, CT 하나.
격자 봐, 격자, 격자, 격자!
하지만 난 빠지겠다.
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 괜찮아, 괜찮아.
인연을 부탁하도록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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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면 어디 봐.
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.
믿고 있다.
근데 너무 빠르다, 시간이. 이러면 좀 애매한데.
올라오잖아, 올라오잖아. 하나 쏴, 일단.
올라왔잖아, 왔잖아.
올라오잖아.
야, 야, 여기까지는 안 오겠. 그래도 여기까지 오겠어?
뭘 안 와, 오겠지.
안 올 수도 있잖아. 다시 돌아올 수도 있겠지.
적군이 한 명
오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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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뭐냐?
아니, 다시 돌아갈 거 아니야, 제가. 오케이. 음.
야, 이거 이겼냐?
와! 야, 제트 아다케라.
오!
이야,
저희가
이, 이게 무슨 일이고.
형, 미안. 내가 조용히 할게.
이게 무슨 일이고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개피, 개피, 개피.
아,
하이퍼, 해제 중, 해제 중, 해제 중이야.
아, 좀 기다려보셈.
야, 이게 근데 각을 어떻게 하냐 이걸.
좀 할 줄 아는 놈인가?
제가 괜히 포탈을 찾겠습니까?
지기만 해, 레알. 오, 오,
이겼다!
야, 레이즈 반성해.
뭐야.
대가리 박아.
미안하다. 반성할게, 반성할게, 반성할게.
아니, 봐봐. 라운드를 내가 다 딸 수 있다니까, 진짜? 거의?
와,
이게,
그러니까 이게,
레전드인데?
근데
이거, 이거, 이거,
킬덱이 중요한 게 아니야.
이거는 우리가 다 뚫어주잖아.
이거 살짝, 바이퍼, 바이퍼 권위자인데, 이거?
바이퍼 좀 장인인데?
그러니까. 어, 야, 이거 버그, 버그다, 버그. 버그란트다. 야, 이거 봐봐, 이거 왜 이래. 야, 이거, 이거, 얘 봐봐. 얘 등, 등, 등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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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어, 돌아간다, 돌아간다, 돌아간다.
<laughs> 대나무 헬리콥터임? <laughs>
스파이크 설치.
오. Goddamn, bro.
우리 팀 붙어야 되는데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Wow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. 야, 오!
<laughs> 뭐야, 킬 뭐야, 킬 뭐야.
어! 상처 무리네.
아니, 어, 적하고 싸우는데,
아, 기척이 안 느껴져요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떻게 느껴져요, 게임인데?
아니, 애초에 오른쪽에 있으면 꽤 있었단 거잖아요.
뭐, 뭐라고요?
어, 애초에 그쪽 오른쪽에 있는데, 저, 그걸 내 탓하고 있네.
아, 네?
어? 이걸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깡이지, 깡이지. 어, 깡이지. 계속해. 그렇지. 나이스. 제발. 어?
아, 그냥, 그냥 하지.
아오!
식은 죽 먹자.
나이스. 아! <laughs>